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이 밝았습니다. LC NEWS 앵커 이가영.
이지영입니다. 올해의 첫 LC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작년 십이월에는 크리스마스 칸타타 예배가 있었습니다.
온 교인이 한 마음으로 준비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이날 우리 영광을 찬양하여라. Happen, anything can happen here, here in Bethlehem.
송구영신 예배가 십이월 마지막 주일에 있었습니다.
신년 기도 제목을 드리고 축복의 말씀을 받았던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일월 소식입니다. 신년 특별 새벽 기도가 은혜 가운데 있었습니다. 생각을 새롭게, 열정을 새롭게, 예배를 새롭게 해주실 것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청소년들의 겨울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함께 뛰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을 나눈 아이들이 며칠 사이 훌쩍 자란 모습이었습니다.
신년 특별 집회가 있었습니다. 정모세 목사님을 모시고 선교적 교회, 선교적 삶에 관한 귀한 말씀을 받았습니다. 이월 소식입니다. 어스틴 지역 경로잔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결산 공동의회가 있겠습니다. 여성교회 헌신예배가 이십삼 일에 있습니다.
삼월 소식입니다. 미주 다니엘 기도회가 달라스 세미한 교회에서 열립니다. 금요일은 허성현 담임 목사님께서 기도 인도를 하십니다. 삼월 이십구일에는 부활절 칸타타가 있습니다. 삼십일에는 세례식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삼십일일은 부활절 예배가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구역은 뉴비전 구역입니다.
김규창 장로님께서 구역장님으로 섬기시는데요. 함께 보실까요?
뉴비전 구역을 섬기고 있는 김규창 장로입니다. 제 교회에서 처음으로 우리 어르신들을 중심으로 어, 조직된 그러한 구역입니다. 찬양의 모든 분들이 열정을 가지고 계셔서 조이풀 중창단의 에, 기초가 되고 있는 그러한 구역입니다. 그러한 열정과 또 그러한 사랑과 섬김으로 이천이십삼 년 새로운 한 해를 건강한 믿음으로 성장하고 새롭게 되는 그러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뉴비전 구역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내 마음과 내 가정과 우리 교회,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 새롭게 하소서. Do it! 구호 준비! 야! 구호 시작! 새롭게 하소서. Do it! 새롭게 하소서. Do it! 새롭게 하소서. Do it! 야!
저희 구역원들이 구역장을 섬겨주시고 있는, 제가 그동안 구역장 해본 중에 제일 사랑을 많이 받고 제일 쉬운 구역입니다. 시간 너무 잘 지키시고요. 또 인생 선배시고 신앙의 선배들이신데 엄청 지혜로우셔요. 그래서 제가 무슨 문제를 다 내놓아도 다 해결이 되는.
김규창 장로님 또 김정희 권사님 만나서 너무 행복하고요. 우리 김규창 장로님, 김정희 권사님, 어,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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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적 가이드, 길 가이드, everything.
뉴비전 여러분들 올해 올 한 해도 정말 건강하게 또 믿음이 더 성숙하게 그리고 또 하느님을 더 사랑하면서 우리 모두를 사랑하는 좋은 가정, 가정이 되기를 예, 기도합니다.
이곳에 와서 마음이 안정되지 않고 어, 방황될 때 헤맬 때에 사랑으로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고 저희들을 품어주시면서 환영해 주신 어, 우리 구역장님이십니다. 너무 은혜스럽고 너무 고마우신 분이고 한 사오십 년 성가대를 봉사를 했는데 그거를 목사님이 아시고 조이풀을 어, 펼쳐주셔서 저희들을 많이 후원해 주셔서
다 오픈하시고 모든 것을 미리 알으셔서 준비해 주시는 우리 정말 우리 두 내외분께 항상 감사를 드리고, 특히 또 우리 교회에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우리 목사님과 사모님을 통해서 많은 것을 은혜를 받고 정말 많은 것을 정말 저희가 느끼면서 지금
이 뉴비전 구역처럼 우리 주님의 교회에 더 좋은, 더 많은 시니어 구역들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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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비전 파이팅!
올해의 새로운 모토 알고 계신가요?
네, 바로 새롭게 하소서입니다.
새롭게 하소서 Do it! 올해 영육이 새롭게 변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라며
저희는 다음 LC NEWS에서 뵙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